염소가 새끼를 낳으면 많게는 네 마리 이상도 낳는데 엄마 염소가 건강하다면 세 마리든 네 마리든 모두 포유가 가능하지만 모든 엄마 염소가 건강할 수는 없고 건강한 엄마 염소도 그렇게는 몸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엄마 염소의 젖량은 한정되어 있는데 새끼 염소들은 커갈수록 더 많은 젖을 필요로 하게 돼요. 젖을 더 먹고 싶은데 젖이 안 나오죠? 이제 그러면 새끼 염소들은 배가 고파서 이푸치 사료나 엄마 염소의 사료를 더 많이 먹게 돼요. 새끼 염소는 아직 위가 다 발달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료를 많이 먹게 되면 설사를 할 수가 있어요. 설사는 염소 폐사의 주요 원인이죠. 또한 엄마 염소도 무리하게 젖을 주다 보면은 저혈당 쇼크를 일으킬 수가 있고, 이제 그것도 이제 바로 포도당 수혈을 하지 않게 되면은 죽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가능하다면은 일괄적으로 이제 엄마 염소는 새끼 염소를 두 마리씩만 돌보게끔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마리를 초과한 새끼 염소는 인공포유를 하거나 입양을 보내는데, 이럴 때는 약한 애들이 아니라 가장 건강한 애로 인공포유를 하거나 입양을 보내면 되겠습니다.